여러분은 어떤 아픔을 가지고 살고 있나요? 저는 어릴 적에 불행해서 습관처럼 남의 눈치를 보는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에도 없는 행동으로 칭찬을 받고 자랐죠. 그런 성격은 성인이 되어서도 바뀌지 않더군요. 저희 집에는 새엄마라고 하기도 뭐한 여자들이 번갈아가며 들락거렸습니다. 엄마는 아버지의 바람기 때문에 결국 참다 못해 집을 나가버렸고 몇 년 후 이혼하고 엄마는 재혼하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아버지는 그런 엄마한테 보란듯이 더 많은 여자들을 집에 들였고 한 명도 아닌 여러 명을 번갈아가며 만났어요. 그래서 동네에선 아버지의 행동 때문에 마을회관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아버지뿐만 아니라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를 동네에서 쫓아내려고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버티다 버티다 동네에서 쫓겨나왔는데 아버지가 그동안 술이며 여자한테 당해서 재산이 없어서 단칸방에서 네 식구가 살았어요. 그러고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도 참 불쌍하세요. 저희 아버지 때문에 고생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참 말하기 뭐한 일도 있었는데 새벽이면 어김없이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저는 몇 번이고 눈을 뜨고 일어나려고 하면 할머니가 저를 꼭 안아주면서 토닥여 주셨어요. 제가 어느 정도 철이 들었을 때 그 소리가 아버지와 아버지 애인의 비밀스러운 소리라는 걸 알게 되었네요. 학교에서 배운 성교육으로 알게 되면서 둘 다 너무 짐승스럽고 더럽고 예의 없고 별 생각을 다 했던 것 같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이라는 것도 때와 장소까지 따라주어야 아름답지 이건 아니었어요. 방 한 칸에 커튼 하나 사이로 그런 짓을 했으니 말 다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버지가 언젠가부터 달라지시더니 제가 많이 컸다고 생각했는지 그런 행동을 멈추시더니 이사까지 해서 저를 위한 공부방을 만들어주고 아버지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자더군요. 그 이후론 별 문제가 없었고 세월이 흘러 이사도 하고 돈도 어느 정도 모이게 되었어요. 아버지가 술 끊고 여자 끊으니 살림은 몰라보게 나아졌어요. 지금도 왜 아버지가 변한 것인지는 안 물어봤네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쉬지 않으시고 가정의 보탬이 되려고 폐지도 줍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람은 죽을 때까지 못 고친다는 말 있잖아요. 저희 아버지를 두고 한 말 같네요. 아버지는 제가 대학을 가고 나서부터 슬슬 바람기가 다시 도지더니 여자를 만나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큰일 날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할머니가 현명하게 처음부터 생각을 잘한 것 같아요. 집을 처음으로 장만하면서 할머니가 고집을 부려서 비록 자그마한 집이지만 아버지 명의로 하려다 할아버지 명의로 했거든요. 할아버지는 욕심이라고는 전혀 없어서 왜 자기 명의로 했냐고 투덜거렸지만 나중엔 큰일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만나는 여자가 하필 사기꾼이었는지 아버지를 꼬셔서 집을 팔아서 다른 데 소개해준다고 했답니다. 그러면서 둘이서 결혼 얘기까지 오고 가고 다 했다고 해요.
다행히 그 여자가 아버지한테만 사기를 치고 다닌 것이 아니어서 다른 사람이 신고하게 되어 저희는 재산을 잃진 않았어요. 며칠만 늦게 잡았다면 저희 또다시 거리로 나가야 할 상황이 될 뻔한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친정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막상 글을 쓰다 보니 친정 얘기가 나오니까 사건들이 하나둘 생각이 나서 말이 길어지네요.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 친정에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말 다 하다 보면 날이 새도 모자랄 것 같아 일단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이제부터 제 얘기를 해봐야겠네요. 세상에 이런 미친놈이 또 있을까요? 바로 신랑 때문입니다. 신랑은 워낙 숫기도 없고 여자들 있는 곳에서는 한마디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제 친구들 소개해줄 때도 눈을 제대로 맞추지도 못하길래 그 정도의 성격이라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대신 중간에 말을 섞어주곤 했어요. 저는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사람 완전 모든 것이 거짓이었고 사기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이 가면 쓴 걸 못 보고 결혼하고 오 개월이나 되어서 그동안 저를 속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지금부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정리를 해서 말해볼게요. 저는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아버지랑 살았고 어머니는 이혼하고 재혼하셔서 딸아이도 낳았습니다. 엄마가 결혼해서 애를 낳았다는 소식은 뒤늦게 알게 되었고 저에게 동생이 있다는 것이 어색하고 불편해서 왕래를 하지 않고 지냈어요. 긴 세월을 안 보고 지내다가 엄마가 제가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동생을 데리고 상견례 자리에 나왔더라고요. 엄마는 엄마 쪽 남편분한테 허락을 받고 나오셨다고 했어요. 엄마 생각으론 행여나 엄마 없다고 흠이라도 잡힐까봐 저 생각하시고 이혼까지 했으면서도 저를 위해 동생까지 데리고 나타난 엄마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서로 서먹한 인사를 나누고 바로 상견례를 했습니다. 그런데 동생은 저를 처음 봤는데도 너무 놀랍게도 잘 웃으며 저를 좋아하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동생이 저를 참 많이 닮았더라고요. 동생은 이 자리를 어색해하지 않고 친언니 대하듯 편안하게 저를 대했어요. 되려 동생이 언니 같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둘의 문제는 없었는데 신랑놈이 엄청난 일을 벌인 겁니다. 이 사람은 저를 속이고 나쁜 짓을 하기 위해 아주 친밀하게 계획을 다 세웠더군요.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고 피가 거꾸로 솟는 줄 알았습니다. 요즘 모 연예인이 학교 폭력으로 언론에서 떠들썩 하잖아요. 바로 이 사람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자 밝히고 그리고 학폭에 친구의 애인 뺏기 등 이 사람의 이력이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이더군요. 학창시절 모범생으로 잔소리할 일 없다고 말했던 시어머니의 말도 다 거짓이었어요. 이 사람은 학창시절 엄청나게 떠들썩하게 놀았고 여자도 한둘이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것은 제가 보는 눈이 그거밖에 안 되는지 어떻게 골라도 만나도 딱 저희 아버지와 똑같은 사람을 만났다는 게 너무 화가 났습니다. 여자 좋아하는 거, 그리고 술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남의 것이 자기인 것 양 함부로 뺏고 탐내는 것, 이런 게 너무 똑같아서 화가 났어요. 아버지 같은 사람은 절대 만나지 않을 거라고 다짐하고 다짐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는지 미치겠더군요. 이 사람 대학도 간신히 들어가서 결국 못 버티고 휴학을 하고 놀고 먹고 있다가 부모가 백이 있어서 그 백 믿고 시아버지 회사 낙하산으로 들어가 일 조금 배우더니 꼴에 사업을 한다고 하도 난리를 쳐서 겨우 작은 회사 하나 차려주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우습게 생각하고 도전한 회사는 바로 부도가 나서 망했다고 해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또 사업 자금을 이번엔 시어머니한테 말해서 시어머니가 겁도 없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여기저기 돈을 끌어다 그것도 아주 크게 사업체를 차려주었다네요. 이 사람 일을 디테일하게 배우지 못해서 얼마 안 되었어서 회사 문을 또 닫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아버님께 숨겨서 더 큰 부도까지 당하는 바람에 재산 날려서 결국 시부모님들 이혼까지 하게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처음 이 사람을 만났을 때는 그냥 어머니하고만 사는 외동 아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동생도 둘이나 있고 누나는 하나 있다고 들었어요. 나머지 형제들은 아버지랑 살고 있고 신랑만 아버님이 버렸다고 해요. 하도 사고를 치고 하니까 다른 자식들한테 영향을 미친다고 없는 자식으로 친다고 사고친 어머니랑 신랑을 버렸다네요. 이 엄청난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결혼식 때 아버님도 형제들도 참석하지 않아서 더 몰랐어요. 사기 결혼 말로만 들었지 이렇게 대놓고 사기를 쳤는데도 어처구니 없게도 그 자리에서 속고 말았네요. 저는 이 모든 사실을 숨긴 놈과 연애를 했고 결혼까지 했습니다. 연애 기간이 너무 짧았던 것도 지금은 후회가 되지만 사실 거짓을 숨기려면 기간은 그리 중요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해요. 속이려 하고 덤벼드는 사람한테는 못 당하겠더군요. 너무 따뜻하고 순진했던 사람이라 더 끌리고 안아주고 싶었고 저 또한 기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결혼도 빨리 한 것이고요. 제가 신랑을 선택한 것 중에 일 순위는 술도 안 먹고 성실하고 착해서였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잘해서 그걸 좋게 봤는데 그것 또한 쇼였습니다. 모든 상황을 적절하게 거짓으로 모면하고 포장을 잘했어요. 신랑은 지금까지 여자를 아예 만나지 않은 것은 아니라고 솔직하게 말하더군요. 몇몇을 만나봤지만 이렇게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말에 솔직하다고 믿었고 여러 면에서 좋은 면만 봐왔기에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 결혼은 그냥 가족만 모여서 간단하게 소규모의 결혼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저를 속일 수 있었을 거예요. 일가 친척 부르지 않고 코로나로 인해 친구들과 지인 몇 명만 불렀거든요.
이게 문제이기도 했고 더군다나 아버지도 부르지 않는 거 보면 자기가 사기친 거 들통날까봐 아버지한테도 알리지 않고 비밀리에 결혼을 한 거였던 거죠. 그리고 결혼식에 참석한 두 명의 남자가 있었는데 친구인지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일일 알바를 썼더라고요. 결혼식도 하지 말고 그냥 살림을 차릴까도 고민하다 나중에 후회할까봐 작지만 의미 있게 소규모로 했는데 저는 이 사람이 사기를 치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그곳에 모인 모든 분들이 정말 거짓으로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 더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혼 삼 개월이 지나고 혼인신고도 했습니다. 그런 다음 바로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신랑의 행동이 누가 봐도 이상하다고 느낄 정도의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평소에 일 끝나면 바로 집으로 왔던 신랑은 자꾸 약속이 있다며 집에 늦게 오기 시작했습니다. 신랑과 저희 아이를 위해 태교라는 것은 상상도 못했어요. 같이 음악 듣거나 얘기 좀 하자고 하면 늘 바쁘다 피곤하다였습니다. 호르몬 때문인지 저는 자꾸 울게 되었고 제가 꿈꿔왔던 결혼 생활이 아닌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동생이 전화가 왔어요. 이놈이 본색이 드러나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언니 난데 형부 좀 이상해. 자꾸 나한테 시간 있냐고 하면서 자꾸 같이 술 한잔 하자고 하는데 둘이 문제 있어? 아기도 임신해서 사이가 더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야? 저번에도 말도 없이 회사 앞으로 와서 형부가 고민이 있다고 해서 같이 밥 먹고 언니한테 전화하겠다고 하니까 우리 만난 거 비밀로 해달라고 하는 거야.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전화했어. 전화를 받으면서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냥 저도 모르게 설마 아버지처럼 이 사람이 바람기가 있나 했습니다. 아닐 거라고 머리를 흔들고 다시 생각했어요. 아니야, 정말 말 못할 무슨 일이 있을 거야. 너무 멀리 가지 말자라고 마음먹고 저는 동생한테 말해주어서 고맙다고 말을 전하고 다신 단둘이서 밥도 먹지 말고 술도 먹지 말라고 했어요. 왜 그랬는지 저도 모르게 무슨 촉이라는 게 왔으니까요. 그런데 저한테 동생이 전화한 날 또다시 이 사람이 동생을 찾아갔답니다. 제 동생은 워낙 글래머하고 몸매도 좋고 예쁜데 아직 애인도 없고 일에만 빠져 살고 있습니다. 그 새끼가 이런 제 동생을 두고 가만히 있을 놈이 아니었던 거죠. 제가 상견례 이후 동생과 계속 연락을 하고 있으니까 없던 처제가 생겨서인지 좋아하고 자꾸 관심을 가지면서 이것저것 저한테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꿍꿍이가 있었던 거였어요. 동생이 울고불고 전화해서 한다는 말이 언니, 형부 이상한 사람 아니야? 언니가 임신하고 있어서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형부가 나를 대뜸 안고 입에 입맞춤을 했어. 그 개자식이. 못하는 짓이냐고 뺨을 한 대 갈겼더니 한다는 소리가 언니 죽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오늘 일 이르든지 말든지 하라고 협박을 하는 거야. 내가 그랬잖아. 둘이 밥도 먹지 말고 술도 먹지 말라고.
언니가 너무 힘들어하는 일이 있다고 이제 말해야겠다고 맨정신에 못하고 술 한잔하면서 말하자고 하길래 믿었지. 그런데 이 새끼가 화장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런 짓을 한 거야. 내가 소리 지르고 때리고 경찰 부르고 있을 때 도망쳤어. 집에 왔어? 아직 안 왔으면 빨리 그 집에서 나와. 하더군요. 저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이 자리에서 끝장을 낼까, 일단 친정으로 피할까. 제가 임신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피하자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집을 나가려는 그 찰나에 집에 그놈이 왔어요. 저는 아무런 일도 없다는 듯이 최대한 진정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평소처럼 나 할머니 집에 다녀올게 했더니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되었는지 제 전화를 억지로 뺐더니 확인하는 겁니다. 동생한테 전화 왔었어? 응? 어, 놀러 오라고. 그런데 엄마 집은 불편해서 싫다고 했어. 하니까 아직 동생이 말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었는지 갑자기 돌변해서는 그래, 다녀와. 그런데 옷가방이 왜 이렇게 커? 어? 어, 임신하니까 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고 했는데 마침 할머니가 전화해서 좀 이따 가라고 해서 간 김에 조금 더 있을까 해서 그냥 가지 말까? 진짜 가지 말라고 하면 어쩌지 하면서도 그냥 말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저에게 묻더군요. 자기 친정 가는 거 싫어하잖아. 아버님 보는 거 싫어서. 순간 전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하려고 애쓰며 티내지 않으려고 떨리는 손을 배를 감싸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보고 싶다고. 아버지가 거기 계신다고 할머니를 안 볼 수는 없잖아. 이 사람 어느 정도는 아버지에 대해 알고 있어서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한참 후 무언가 생각을 하더니 다녀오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집을 어떻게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걸음아 나설려라 하고 임신한 배를 하고 뛰었어요. 친정으로 넘어와 이틀을 고민하고 다음날 아버지한테 퍼붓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잘못한 것이 아닌데 그럴 만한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었거든요. 그날 아버지는 또 다른 여자를 집으로 끌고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너무한 거 아니야? 여자 없인 못 살아? 이러지 말고 밖에서 일 보고 들어와. 왜 생판 모르는 여자를 왜 자꾸 집으로 끌고 들어오냐고. 하자 그 여자 저를 노려보면서 아니 결혼했다고 들었는데 결혼해서 출가 외인이 됐으면 자기 집에 있어야지. 그리고 아버지가 연애하는 거 반갑게 받아줄 줄은 모르고 결혼까지 한 딸년이라는 게 버릇없이 뭐야 너? 이러더군요. 보통 여자는 아닌 듯 싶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저를 호통치며 몰아세우더라고요. 따지고 보면 이 여자 말도 틀린 것은 아닌데 제가 너무 화가 나니까 신랑 얘기까지 하게 되었어요. 아버지가 이러고 다니니까 신서방이 이상한 짓 하고 다녀도 내가 떳떳하게 따지고 들지를 못하겠어. 아버지가 바람을 엄청 폈다는 걸 왜 얘기를 해서 사람 우습게 만들어. 아버지란 인간이 사위를 앉혀놓고 술 한잔 하더니 정신줄 놓고 자기가 왕년에 바람 좀 피웠다고 그걸 자랑이라고 해? 제 말이 끝나자마자 그래도 딸이 사위 때문에 힘들다고 하니까 정신이 들었는지 뭐 이 새끼가 바람이나? 당장 가자.
하자 그 여자가 자기가 왜 끼어들어. 애들 문제는 애들이 해결하게 해. 자기 쿨하지 못하게 왜 그래? 하자 아버지가 야, 넌 당장 내 앞에서 사라져. 네가 뭔데 내 자식 문제에 이래라 저래라야. 내가 놀아주니까 네가 우리 딸 새엄마라도 되는 줄 알아? 당장 꺼져. 하면서 물건을 집어들자 깨갱하고 도망치듯 가는데 그때 신랑이 문 밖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신랑의 멱살을 잡아 바닥에 내동댕이 치려 했는데 되려 힘에 딸려 꼬꾸라져 버렸어요. 꼴이 아주 우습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란 사람 당신은 그렇게 바람을 피웠으면서 딸 문제는 다른가 보더군요. 우스운 꼴에도 다시 일어나 마구 그놈의 몸을 주먹으로 쳤어요. 야, 이 새끼야. 네가 지금 무슨 낯짝으로 여기로 온 거야? 너 바람 피웠냐? 하자 기가 막힌 게 아니에요, 장인어른. 아버님, 제가 어떡해요. 미나 임신도 했는데 제가 어떻게 그런 짓을 합니까? 거짓말을 하더군요. 뭐 이 새끼야? 너 확실하게 말해. 지금 문제는 수면으로 떠올라 있는데 지금 그걸 억지로 눌러서 감추려 해? 이건 감춘다고 감춰지는 것이 아니야. 언젠가는 다시 떠올라. 제가 왜 거짓말을 합니까? 하고 둘이서 실랑이를 하고 있을 때 동생 얘기를 할 찰나에 그때 제 전화에 친구 전화가 걸려왔어요. 저는 전화를 받을 상황이 아니어서 문자를 간단히 보냈는데 뜻밖의 사진이 보내져 왔습니다. 사진은 그놈과 같이 딱 들러붙어 걸어가고 있는 친구를 다른 친구 한 명이 찍어서 보내온 거예요. 저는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저는 바로 신랑놈 앞으로 가서 사진을 들이밀었어요. 그걸 쳐다보고 있는 그 새끼의 뺨을 사정없이 때렸습니다. 그러자 그 새끼 저에게 쌍욕을 하면서 제 멱살을 잡으면서 야, 그래. 내 아버지도 한 걸 왜 이렇게 오바야? 한번 겪어보고 자랐으면 익숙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이 새끼가 순간 제가 임신한 사실을 까먹었는지 저를 확 밀쳐버렸어요. 순간 저는 문 앞에 놓인 화분에 배가 부딪히면서 내동댕이 쳐지게 되었죠. 순간 할아버지 할머니 놀라셔서 할아버지가 베란다에 가더니 망치를 들고 나와 그놈 발쪽을 사정없이 내리쳤습니다. 놀랐는지 순식간에 발을 맞은 줄 알고 그놈이 주저앉아 자기 발을 살피더군요. 그 꼴이 기가 막혔습니다. 할아버지는 벽을 망치로 치면서 너 이 망치로 죽고 싶지 않으면 당장 이혼하라고 하셨어요. 할머니도 화가 잔뜩 나서는 고양이 똥모래를 그놈한테 확 부어버렸어요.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는 이놈은 재채기를 연신하면서 문을 열고 나갔는데 그 상황에서도 문 밖에서 지껄이고 있길래 더 화가 나신 할머니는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변기물을 퍼와서 확 끼얹었어요. 아버지도 한마디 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너 같은 새끼는 너무 비겁한 거 알아? 가족과 친구는 건드린 거 아니다. 내가 그동안 잘 산 것은 아니지만 너 같은 쓰레기는 벌을 받아야 해. 그리고 내 딸 옆에는 든든한 가족이 있다는 거 잊지 마라. 아버지가 저렇게까지 말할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족과 친구는 안 건드리셨으니까 수긍이 되더군요. 그 상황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동생 얘기는 하지도 못했네요. 그런데 아버지는 바람을 핀 것에 대해 너무 당당한 모습에 황당했습니다.
저는 그놈이 가고 나서 배가 살살 아팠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조금 통증이 좋아져서 병원을 찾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그럴 겨를이 없기도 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시어머니 전화해서 따지고 들면서 결혼식에 거짓된 내막도 더 많이 알게 되었지요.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것을요. 다음날 시어머니 자기가 잘못했다고 앞으로 밝혀질 일 그냥 다 말한다며 얘기해 주셔서 그때 다 까발려져서 더 많이 알게 되었어요. 이 사람 완전 개날라리에 깡패였다는 것도요. 속을 하도 썩여서 마음 고생하다가 결혼한다는 말 듣고 이제 속 차린 것 같아 너무 좋았는데 하면서 횡설수설하다가 결혼까지 해서 애도 있는데 다시 생각해봐라 하시면서 우시더군요. 그러면서 아가 네가 잡아줘야 한다 하면서 저한테 빌다가 욕하다가 하던 시어머니 덕분에 정리하는데 더 깔끔하게 미련 없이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이혼 준비하면서 배가 더 아프기 시작해서 병원을 들렀는데 아기가 이미 잘못된 지가 좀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아기를 보내고 이 새끼도 제 인생에서 완전 지웠습니다. 이혼할 때 동생한테 나쁜 짓 한 거 가게 씨씨티비에서 찾아서 성추행에 공갈협박에 벌 제대로 주었네요. 지금은 가게 하나 차려서 동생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동생한테 너무 고맙고 미안해요. 그 미친 새끼한테 그런 짓을 당하게 한 것과 고마운 것은 용기 내서 속으로 감추지 않고 말해준 것에 대해 너무 고맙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제 결혼보다는 앞날을 생각하며 행복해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동생이 많은 힘이 되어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고민이 있다면 너무 숨기려 하지 말고 꺼내보세요. 한결 나아지실 겁니다. 여러분은 소중하니까요. 이제 저는 죽고 싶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도록 많이 응원해주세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습니다.